여러분, 성령께서, 성령의 은사라는 것은 성령의 선물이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데 이것을 부정하여 버리면 궁극적으로 자기 손해요. 자기 손해. 자기 손해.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을 뿐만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세례 받을 뿐만 아니라 주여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 세례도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들어가게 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가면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어 주리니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마태복음 4장 1절로 11절에 사탄의 마귀의 시험을 우리는 이겨나갈 수 있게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은 전쟁의 신이요, 예, 이 성령께서는 모략의 신이에요. 성령은 지혜의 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할 때에 원수 마귀 사탄의 궤계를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어지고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서 사탄을 마귀를 대적하여 승리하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정론을 부인하는 것도 그것도 정상이 아니에요. 감리교는 만인 구원설이고 장로교는 장로교의 교리는 예정론인데 장로교가 맞아요, 맞아요. 예. 이 점에 있어서는 장로교가 맞아요. 그래서 장로교는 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으니 감사하는 마음이 있고, 감리교에서는 만인 구원설인 동시에 감리교는 완전 성화를 또한 그렇게 강조를 해요. 근데 장로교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또 연약해요. 아니, 예수 믿어서 영이 거듭났으니 이제는 어차피 천국 갈 텐데 뭐가 그렇게 열심히 호들갑 떨면서 그렇게 예수 믿을 필요가 있나? 그냥 대충 점잖하게 예수 믿으면 되지. 그래서 장로교인들은 대부분 점잖게 예수 믿고, 저 감리교나 순복음이나 이런 데는 막 그냥 열정적으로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장로교가, 장로교의 신앙이 뜨겁지 않은 거예요. 저 순복음이나 감리교의 신앙이 더 뜨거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을 뿐만 아니라 그야말로 정말로 성령, 성령 한번 따라합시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저 하나님의 성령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영과 혼과 우리의 이 몸뚱아리까지 우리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 마디마디 그리고 세포 하나하나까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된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 예수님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성